펫로스 증후군이란 반려동물의 상실로 인한 극도의 스트레스를 말합니다. 펫로스 증후군을 겪는다면 보호자에게 심각한 우울증 및 대인기피증과 같은 증세가 나타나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하고 심한 경우 자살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반려동물의 사별로 인한 슬픔은 인간과의 사별로 인한 슬픔과 유사함에도 불구하고 사회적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주변의 위로와 지지의 부재로 인해 반려인의 고통을 더욱 가중시킵니다. 펫로스를 느끼는 분들이 각자 다른 상황을 가지고 있는데 공통적으로 모두 후회의 태도를 갖고 있습니다. 펫로스를 겪는 분들이 가장 힘든 점은 그 감정을 억누르는 것입니다. 감정은 억누른다 해서 없어지지 않기에 감정을 표출해서 그 감정을 떠안을 수 있어야 합니다. 반려동물을 떠나보내고 느끼는 슬픔과 상실감은 자연스러운 것이며 그 감정을 온연히 끌어안고 겪어냈을 때 긍정적인 감정이 삶에 대한 애착이, 활기찬 생활의 원동력이 다시 찾아올 것입니다. 준비된 이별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상했든 못했든 우리는 슬퍼할 것입니다. 다만 우리의 마음가짐을 다잡을 수 있습니다. 우리보다 짧은 수명을 가진 반려동물을 보면서 같이 보낼 시간이 짧다는 생각을 하기보다는 내가 반려동물에 비해 긴 수명을 부여받았기에 반려동물의 삶 전체를 책임지고 돌볼 수 있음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